박쥐라는 새로운 sprite를 만들어서 터치 센서로 조종해보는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 이번에는 터치 센서를 이용한 미로찾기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무대에서 배경을 선택해서 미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로를 제가 파란색 벽으로 만들겠습니다. 네, 미로가 완성되었습니다. 박쥐 sprite로 가서 스크립트에서 미로를 통과하기에는 박쥐 크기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형태에서 크기를 30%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그런 다음 클릭해 보면은 이제 미로를 통과하기 알맞은 크기로 바뀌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좌측 상단으로 박쥐를 이동시켜야 되는데 그 이동시키는 좌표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좌표는 지금 마우스 포인터의 좌표가 이쪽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상단은 약 200에 마이너스 200에 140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동작에서 XY 이동하기 해서 마이너스 200에서 140으로 이동하게 합니다. 그런 다음 깃발을 클릭해 보면은 우리가 원하는 위치로 박쥐가 이동하였습니다. 터치 센서를 조종하는 블럭을 붙인 다음에 실행해 보겠습니다. 문제는 파란색 벽을 통과하지 못하는 그런 조건이 추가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중지시키고 제어에서 조건문을 넣고 관찰해서 어느 색에 닿았는가라는 블럭을 조건문 안에 넣습니다. 그리고 이 색을 마우스로 클릭한 다음 파란색 벽을 클릭하여 줍니다. 그리고 만약 파란색 벽에 닿았으면 동작에서 움직이기 블록을 가져와서 마이너스 10만큼 움직이게 해줍니다. 이제 실행을 해보면은 터치 센서로 이제 벽이 닿았을 때 벽을 통과하지 못하는 그런 조건이 완성되었습니다. 시작점에서 출발하여서 최종 목적지인 우측 하단에도 새로운 sprite를 만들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소에서 sprite를 선택하는데 아무래도 박쥐는 성에 살기 때문에 마블 빌딩을 더블 클릭해서 추가하겠습니다. 이 또한 크기가 크기 때문에 크기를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50%로 정하고 위치 또한 우측 하단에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XY 좌표가 마이너스 200에서 마이너스 150 정도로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래서 클릭해 보면은 이제 우리가 원하는 크기와 위치로 이동하였습니다. 박쥐 bat1이라는 박쥐 sprite가 미로를 통과해서 목적지 마블 빌딩에 닿았을 때 성공이라고 말하고 모든 프로그램을 멈추는 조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 반복하기를 가져오고 제어 블럭에서 관찰 카테고리에서 어디 어디에 닿았는가를 만약 뭐뭇이라는 조건문 안에 넣어줍니다. 그런 다음 bat1에 닿았는가라는 조건문을 완성합니다. 그래서 만약 bat1에 닿았으면은 형태에서 성공이라고 말하고 이라고 2초가 좀 기니까 1초가 말을 하고 제어에서 모두 멈추기를 하겠습니다. 파란색 깃발을 클릭하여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터치 센서 4개로 조정하여서 최종 목적지인 성까지 미로찾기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네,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게임의 박진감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박쥐 sprite에 소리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소리는 저장소에서 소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소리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중에서 chomp라는 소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미리 듣기 효과가 있습니다. 소리가 너무 커서 소리를 줄여 보겠습니다. 효과에서 음량 줄이기 한 번 더 줄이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 소리를 스크립트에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리에 chomp 재생 내기라는 것을 각 터치 센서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소리도 게임에 넣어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